좀 전에 이제 서문을 하다가 조금 설명을 중단하게 했는데, 제가 얘기하기를 가장 건강한 인간 신체의 모형은 5세 어린이라고 했죠. 5세 어린이를 보시면 이렇게 엄지발가락을 바닥을 강하게 이렇게 누르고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5세 어린이들은 좀 배가 조금 나옵니다. 왜냐하면 단전이 있기 때문에 배가 나옵니다. 성인이 돼서 이 배가 나온다. 이건 가스입니다. 가스. 이건 단전이고 완전히 다른 겁니다. 자, 이제 5세 어린이들이 되면 이제 희, 노, 애, 락, 애, 구욕에 대한, 하지만 5세 어린이의 희노애락 애구욕이 시간 지체 없이 금방금방 나타나요. 다시 말해서 막 웃고 막 울고 막 달리고 막 이러지 않습니까? 그때 나이가 들면 이것이 약간 시간 타임이 좀 있어요. 일반인들이 시간 타임이 있죠. 그리고 참느라고 이제 <laughs> 스트레스가 있겠죠. 그 나이가 어떤 수행을 하고 좀 약간 뭐 깨달았다고 소문난 사람들이 보면은 또 일반인보다 좀 더 길어요. 뭐 깨달았다. 진짜인지 가짜인지 저는 모릅니다. 좀 뭐 수행을 했다는 사람들을 보면은 대체로 희로애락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일반인보다 또 이렇게 시간 지체가 많습니다. 자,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하셔야 될 겁니까? 어린이처럼 희로애락 애구욕이 금방금방 나타나면 좋을까요? 아니면 일반 사회인처럼 이렇게 시간 지체가 조금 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성인처럼 시간 지체가 좀 오랜 시간이 지난 경우가 좋을까요? 이걸 한번 꼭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내가 서문을 다시 하는 이유는 모든 책이 똑같습니다. 서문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외에는 다 서문을 이 방식으로 저 방식으로 표현하는 길밖에 없어요. 내가 서문에서 이미 이 책의 중요한 내용을 다 했고, 이제 남은 것은 서문을 따라서 이런 표현 저런 표현 하는 거죠. 이 부분 저 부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어린이는 이제 희로애락이 이렇게 표현이 금방 막 나타나는데 어른이 되면 느려지고 또 성인이 되면 더 느려집니다. 이 부분을 생각하시면 인간의 인간에게 있어서 적당한 삶이 어떤 것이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제가 해야 할 게 뭐냐 하면은 2장, 자기를 살리는 방법은 자기 이외에 없다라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이제 건강을 위해서 하는 일이 많죠. 뭐 좋은 약을 찾아다니기도 하고, 또 좋은 음식을 찾아다니기도 하고, 또 때에 따라서 좋은 의사, 명의를 찾아다니기도 합니다. 또 여기서 추가해서 또 어떤 사람도 신앙생활을 해서 또 건강해지려고 노력합니다. 자, 이 모든 것이 다 우리가 건강에 대해서 또 알고 더 건강해지기 위해서 하는 행위들이지만은 정말 우리를 건강하게 하는가 안 하는 것은 주위를 살펴보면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지금 시중에 이제 병원에 가보면은, 특히 가보면은 대학병원, 종합병원 이런 데서는 모두 암센터를 신축하고 있어요. 일부 병원은 있고 대원병원이 지금 암센터를 설립하고 있어요. 그리고 뭐 저 현대 아산병원 같은 경우 하루 3만 명이 온다 그래요. 뭐 서울대 이런 데, 삼성병원 이런 데 1만 명 이상 오죠. 어마어마한 환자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건강하려고 좋은 음식 찾고, 건강하려고 좋은 선생 찾고, 건강하려고 좋은 뭐 이렇게 종교인을 찾고 했는데 왜 건강하지 않습니까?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건강정보 과잉 시대에 살고 있는 거예요. 정보 과잉, 정보 과잉. 정보가 과잉하니까, 정보 과잉은 무정보입니다. 무정보. 다시 말해서 내가 선택해서 나 자신을 훈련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실질적으로 내가 배워서 사용할 수 없고, 내가 또 무슨 무슨 수행을 하더라도 내가 그 사람처럼 될 수 없는데 이런 헛정보를 쫓아다니니까 우리가 건강해질 리가 없죠. 또 문제인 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앞에 성을에도 얘기했지만 옛날에 자연 공간에 있었는데 우리는 이런 작은 공간에 있어요. 그리고 옛날에 또 이 자연 공간에서 막 일하는 방향이 다방향이에요. 그죠? 다방향. 근데 지금 우리는 여기서 딱 하나만 한다고요. 이렇게 되는 생활 환경과 노동 조건 속에서 살고 있는데, 그러면 이 부분, 이 모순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또 우리가 이거 다 농사 지으러 갈 수 없잖아요. 그죠? 자연으로 갈 수 없고, 폐쇄된 공간, 노동이 전문화된 이 상황에서 이 부분을 벗어날 방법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방법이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겠죠. 그죠? 뭐 자세가 발라야 된다, 호흡이 좋아야 된다, 좋은 음식을 먹어야 된다, 또 주위에 여러 사람들하고 뭐 서로 협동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삶을 모색해야 된다, 또 어떤 사람은 또 뭐 채식을 해야 된다. 얼마나 방법이 많습니까? 이 수많은 방법이 있더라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무엇이 문제냐면, 다른 사람이, 다른 음식이, 다른 뭡니까? 다른 사람, 다른 음식, 모두가 다른 사람이 해주는 거야. 근데 나가 이래 있고, 내가 하고, 내가 훈련하고, 내가 믿고, 이런 걸 하나도 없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해주니까 어떻게 해서 이게 자기가 자꾸 약해지는 거야. 자기가. 내가 운동하고, 내가 좋은 음식 찾아 먹고, 내가 스스로 하는 일이죠. 그죠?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받아서 하는 거죠. 그죠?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는다는 자체가 자율성이 떨어진다는 얘기죠. 그죠? 어떤 회사에, 쉽게 해서 어떤 회사에 문제가 생겼어. 그래서 외부 전문가를 이제 초빙해서 이제 그 문제를 해결합니다. 또 다음에도 문제가 생겼는데 외부 전문가에 초청해서 또 문제를 해요. 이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 회사의 자율적인 노력을 통해서 해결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회사의 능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만약에 이 바깥에서 이런 도움을 받지 못했을 때 어떻게 할 겁니까? 회사가 스톱되는 거예요. 우리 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다른 사람 도움 받고 다른 사람 권학을 하고 이러다 보면 내가 이게 능력이 떨어져 버린단 말이에요. 그죠? 이 내가 능력이 떨어진다는 건 이미 나는 환자인 거예요. 지금 이것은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지만 우리가 그 사회적 네트워크 있잖아요. 그죠? 그 SNS를 많이 하잖아요. 그죠? 그 SNS에서 글을 쓰는 사람들이 정말 건강한 사람들이 글을 쓸까요? 그러지 않습니다. 그 SNS를 보면 주로 비판, 전부 비판이죠. 그죠? 비판. 아니면 자기가 어디 가서 여행한 거, 좀 이런 거예요. 자기 자랑 아니면 비판이에요. 그러니까 자기를 성장시키고 우리 사회를 이렇게 협동으로 나가는 방식의 글을 쓰는 사람은 없습니다. 상대를 얼마나 모질게 씹느냐에 따라서 이제 그 SNS 상에서 그 사람이 이제 좀 인기를 얻고 이런 방식이 있겠죠. 결국 아픈 사람들이 막 사회도 얘기하고 별별 걸 다 하면 사회에 뭐 이 부분이 잘못돼서 이 부분이 잘못돼서 이 부분이 잘못돼서 이 부분이 좀 아픈 사람들이 얘기하는. 근데 이 사람들 의견이 맞을까요? 안 맞을 가능성이 많죠. 아픈 사람은 에너지 바닥인데 에너지가 올라간 상태에서 판단하는 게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항상 건강한 상태에서 판단해야 모든 게 바로 된다, 이런 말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상상이 자기가 해야 돼요. 엇박자가 나면 안 된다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해드릴 것은 이제 19쪽에 보시면 바른 자세가 시작이고 끝이라고 했어요. 우리가 이제 태어나면은 이제 기잖아요, 어린이가. 그죠? 기죠? 막 기다가 나중에 이렇게 뭐요? 조금 일어납니다. 그리고 S자가 되죠. 척추가 이러면서 S자가 돼요. 그리고 어린이 그러니까 S자가 돼요. 이렇게 되는 거죠. S자. 척추가 이렇게 S자 돼요. 그리고 어린이 성장사가 척추의 모양을 만드는 거죠. S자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는 이렇게 돼서 이제 이렇게 이제 직립보행을 하게 되죠. 직립보행을 하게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중력이 떨어지고 중력에 저항을 하기는 힘이 약하니까 이렇게 휘어버린다고, 휘어버려요. 이렇게 휘어버린다고. 이 어린이 있을 때는 약간 이렇게 S에 가까우게 되는데 나중에 이게 중력이 계속 떨어지면 못 견디니까 이렇게 되어버려요. 이 폭이 줄어들어 버려요. 이 폭이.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중력을 저항하는 힘, 바른 자세를 우리가 만들어내야 돼요. 근데 바른 자세는 지금까지 우리가 많이 아는 것이 chiropractic이라고 하는 모형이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소가이 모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내가 권하는 자연체 모형이 있습니다. Chiropractic은 척추를 중심으로 천골을 중심에 놔요. 천골. 근데 이소가이 모형은 고관절을 교정하면 신체가 발라진다고 해요. 자연체 모형은 인체 각 부분의 지향하는 힘이 발라야 된다고 얘기해요. Chiropractic을 창시한 사람 미국의 팔머라는 사람이 팔머요. 한 1800년대 사람입니다. 이분은 이제 뭐 돌아가신 지 한 20년, 일본의 이소가이시라는 분이고요. 이 자세, 자연체 모형을 우리에게 알려준 사람은 자연체 모형은 일본의 전설적인 요가인이었습니다. 85년 들어갔는데 오키 마사히로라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또 카이로프락틱은 아다시피 지금 하는 사람이 많아요. 추나라고 해서 하고 있고, 또 여기는 또 배움의 광장이 있습니다. 어디 있냐면은 한서대하고 선문대에 다니면 이 우리나라에서는 불법입니다. 외국에서 활동할 수 있는 자격증을 미국이겠죠. 미국. 그래서 카이로프락틱을 인정하는 나라에 가서 할 수 있는 보드 시험 볼 자격을 줘요. 이거는 아직, 근데 카이로프락틱 그러니까 여기는 학교가 있는 거죠. 그죠? 학교. 교육이 되어 있는 거. 근데 이소가이 요법은 학교가 없고, 뭐, 일본 같은 데 학원 가지죠. 우리나라 학원 있고, 우리나라에서 이제 개개인에 비해서 이제 임상을 하는 거죠. 자연체 모형도 마찬가지, 자연체 모형도, 과거에는 일본에서 아주 전설적이었지만은, 그러니까 요가 시장에 그러니까 뭐 90%를 장악했었지만은 지금은 거의 도태돼서 사람들이 많이 안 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오키 마사히로 선생의 제자들이 지금 80대, 70대라고. 그래서 아마 잘 전승이 되는 것 같지 않고 그렇습니다. 왜 이 모형이 중요한가 하면은 우리가 어디를 향해 가려면 이정표가 있어요. 이정표, 그죠? 이정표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목표 지점이 있어야 돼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바른 자세를 만들려면 이런 아까 얘기했던 모형이 필요한 거예요. 모형. 그죠? 이상적인 자세 모형인 거죠. 자세 모형이 있어야 돼요. 이것이 없으면 우리가 기준 잡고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이 없죠. 그래서 이런 이정표나 목표, 이상적인 모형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카이로프락틱은 중력이 떨어지니까 야 이렇게 S자가 되고 옆으로 봤을 때 뭐 귀 밑으로 내려오고 뭐 목 어느 지점에 가고 뭐 어떻게 어떻게 다리는 어떻게 이렇게 설명이 됐어요. 그리고 또 이소가이 모형은 야 고관절 이것을 이게 이렇게 밖으로 안으로 돌아가니까 이걸 중앙 지점으로 잘 맞춰야 된다, 이런 이론인 거죠. 자연치 모형은 아까 얘기했듯이 힘의 방향성, 사람이 이랬어. 그럼 지금 현대인들 어떻게 됐어요? 어깨가 들렸잖아요. 그죠? 어깨를 내려라. 그리고 또 현대인은 목이 눌려있잖아요. 그죠? 뭐야? 정수리를 하늘을 향하게 해라. 또 현대인은 어떻게 가슴 쪽에 이렇게 요렇게 쪼그라들어 있잖아요. 그죠? 이걸 어떻게 벌려라. 그리고 모든 힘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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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전으로 모이게 해라. 이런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중간에 이제 카이로프락틱, 이소가이 이런 부분을 빠진 부분을 계속 추가할게요. 자, 이제 카이로프락틱이 이제 다시 말해서 이제 뭐 일반들이 사용하게 되고 여러 사람들이 이용하고 뭐 배우고 하게 된 결정적인 요소가 된 게 뭐냐면 70년대 말에 간스테드라는 분이 나왔어요. 간스테드. 이분이 엑스레이 분석법, RAY 분석법을 가지고 또 교정법을 한 책을 내요. 근데 이게 세계적으로 퍼져나갔죠. 그죠? 이분이 그러니까 분석적인 방식과 좀 과학적인 과학 방식을 동원해서 어느 정도 이렇게 만들어서 지금 이 카이로프락틱이 쓸모 있는 그 무엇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소가이 요법은 처음에는 이소가이 요법을 만드신 김이요시라는 분이 처음에는 접골사에서 접골업을 하다가 이제 자세에 관심이 많았던 모양이에요. 아, 이 고관절을 정말 중요하다. 모든 사람들이 보니까 고관절이 바른 사람이 없더란 말이야. 그리고 고관절이 돌아가니까 다리 길이 차이 나거든, 그죠? 아, 다리 길이가 차이 나니까 이거 한 다리는 이렇게 길고 한 다리는 이렇게 짧으면 당연히 몸이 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야, 다리 길이를 잡으면 신체가 이렇게 바로 선다라고 깨달았어요. 그래서 그럼 다리 길이를 규정하는 게 뭐냐면 고관절이다 이거야. 이 다리 위에 이 힙에 꼽혀 있는 거죠. 아, 이것을 바로 하면 잘 되겠구나라고 생각하시고 여기에 대한 연구를 어마어마하시 아니고 뭐 해가지고 다리 모양이 160몇까지 너무너무 어려요. 그래 연구를 하셨고, 그리고 또 이것이 이렇게 제일 처음에 아까 얘기했나 모르겠네. 뇌성마비 환자를 치료하면서 이렇게 알려졌어요. 많이 알려졌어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지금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카이로프락틱이나 이 이소가이 요법이 완벽하지 않아요. 각각의 장점이 있는데, 장점이 뭡니까? 카이로프락틱 엑스레이 하니까 분석적이죠. 교정법도 좀 분석적. 여기서는 엑스레이 사용 많이, 엑스레이, 여기 카이로프락틱에서처럼 분석적이지 않아요. 여기 좋은 점이 또 뭐가 있냐면 바른 자세를 만들기 위한 운동이 있어요. 어떤 운동이 있어요? 앞으로 구부리기가 있어요. 구부리기가 있어요. 전굴이라고 그러죠. 전굴. 또 후굴 자세가 있어요. 뒤로 허리를 제끼는 자세. 덤블링 할 때죠. 또 뭐 어디 있냐면 또 몸을 옆으로 이렇게 방사형을 트는 방식이 있어요. 이걸 회전이라고 그러죠. 요가에서. 이런 세 가지 자세가 있고, 그 다음에 엉덩이 근육을 이렇게 키우는 이게 굴신 운동이 있습니다. 굴신 운동.
그러니까 이 카이로프락틱은 분석적이가 좋은데 이 근육을 단련하고 근육을 풀어주는 운동 방법이 없다는 게 약점이 있고, 또 이소가이 요법은 이렇게 분석적이지 않되 이게 과학적인 운동이 있다. 더구나 특히 엉덩이를 단련하는 것을 기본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시중에서 나름대로 이제 뭐 사람을 이렇게 잘 고친다, 뭐 허리 아픈 걸 잘 고치고 목 아픈 걸 잘 고치고 어깨 아픈 걸 잘 고친다라고 소문이 난 사람은 이 두 개를 결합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것의 장점과 이것의 장점을 결합해서 대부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어떤 특정한 부분 장점을 이렇게 결합한다는 건 굉장히 쉽지가 않죠. 이건 뭐 자기들이 오랜 노하우를 결합을 한 것이니까. 그리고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이 뭐냐면은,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고, 카이로프락틱이라는 요법, 또 이소가이 요법, 또 다 좋은 거지만은, 우리가 이제 스스로 할 수 있는 건 운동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우리한테 필요한 것은 운동으로 조정 가능한 모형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게 바로 자연체 모형입니다. 자연체 모형이에요. 이것은 카이로프락틱처럼 분석적이지도 않아요. 이것은 이소가이 요법처럼 무슨 고관절을 교정하고 이러지도 않아요. 인체가 이렇게 인체에 힘이 있으면 한 방향으로 이렇게 모아서 쉽게 말하면 오뚜기를 만듭니다. 오뚜기. 오뚜기 체형을 만들어서 균형 잡게 하는 거예요. 이 균형이 잡혀 있으면 대부분이 교정이 되고 자세가 바르게 되고, 만약에 그러지 않을 시에는 이제 우리가 이소가이 요법이라든가 카이로프락틱을 활용할 수 있겠죠. 활용해서 할 수 있을 겁니다. 아직은 뭐 저는 그까지는 권하지 않는데, 만약 우리가 살아가는데 삶이 풍족하고 그러면 아까 역시 뭐 카이로프락틱도 하고 이소가이도 하고 자연체 뭐 이 세 가지를 다 이렇게 두루 해서 또 이렇게 자기 몸을 이렇게 중력에 잘 저항하게 하는 신체를 만들게 하면 굉장히 긍정적인 거죠. 그래서 이제 책에 보시면 이렇게 카이로프락틱은 이게 척추가 이렇게 이렇게 돼서 이렇게 이렇게 바로 해라, 이런 기조를 가지고 있는 거, 또 저 이소가이 요법 보시면 이 바른 자세에서 오른 다리 길 때는 이렇게 된다, 왼다리 길은 몸이 이렇게 된다라는 거, 이렇게 이건 기본형이에요. 기본형. 그러니까 꼭 그렇게 된다가 아니에요. 그런 얘기고, 이제 제가 한 것이 이겁니다. 그죠? 여기 보시면 머리는 이 머리, 아이고, 이 머리는 하늘을 향해 치솟아야 된다 하시고 해놨고, 그죠? 이 어깨는 옆으로 이렇게 딱 이렇게 힘이 옆으로 가야 되고, 그리고 어깨의 힘은 이렇게 이게 힘 풀려 있어 떨어져 있는 얘기하고 있죠. 그리고 모든 힘은 여기 단전에 몰려야 된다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무릎이 넓적다리는 힘이 이 바깥으로 돌아가려는 성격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반대편도 마찬가지. 그리고 또 무릎 아래는 이렇게 오히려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려는 성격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보면 여성의 경우에는 이 무릎 아래 다리가 이 너무 안쪽으로 너무 많이 들어오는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안고발의 형태가 되어 있다. 그리고 여성들이 이제 걸어가는 모습을 자세히 보세요. 보면은 뭔가 다리가 이제 꼬여 있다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그와 반면 남자애들은 몸이 바르고 어깨도 딱 넓어서 어느 정도 균형이 맞는데, 최근에 보니까 어떻게 여성들이 몸이 왜곡이 굉장히 심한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제가 아직 모르겠습니다. 나중에 공부가 되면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뒷면에도 마찬가지 정수리는 하늘로 향하고 이 목 뒷부분이 펴져 있어야 된다고 하죠. 목이, 그죠? 목이 대부분 이제 거북목이 앞으로 펴져 있지 않죠? 그리고 이제 이 앞에와 달리 뒤쪽은 이렇게 등 쪽은 이렇게 바깥에서 안으로 들어오는 힘이 작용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힙, 이 골반은 이렇게 골반이 있으면 이게 앞으로 넘어지지 말고 뒤로 빠진 현상이 좀 있어야 된다. 그리고 이 골반과 관련돼서 이 둔부 근육, 아래 근육이 둔부 근육 방향으로 끌어 당겨져야 된다고 설명하고 있죠. 그리고 또 발바닥은 이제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힘이 모여야 되고, 앞쪽 뒤쪽. 그리고 이걸 또 옆으로 보셨을 때 보면은 마찬가지로 위로 올라가시고, 턱은 어떻게 해요? 당겨져야 하고, 당겨져야 되고, 펴지고, 여기는 이렇게 등 뒤쪽은 이렇게 축소가 되고, 앞쪽은 이렇게 넓어지고, 엉덩이 약간 뒤로 나오시고, 이렇게 엄지발가락에 힘을 주고 이런 형태가 돼야 된다고 주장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보시면 이렇게 몸을 만들어 가면은 나중에 아, 이것이 정말로 괜찮은 방법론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동일한 물리적으로. 그래서 이 부분 관련돼서 제가 이게 글로서 지금 자세 설명한 거 있죠? 이걸 여기서 이렇게 다 이렇게 글로 써놨습니다. 오히려 이 글을 읽는 편이 오히려 더 나을 거예요. 써놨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얘기한 거는 바른 자세 모형 세 가지를 얘기했고, 그 다음에 그 각각의 것이 어떻게 어떻게 운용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제 얘기가 계속 반복될 거예요. 반복될 수밖에 없는 것이 어차피 중요한 건 반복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 반복되는 것을 그냥 들을 때마다 어 그렇구나, 어 그래 이렇게 하지 마시고 염두하십시오. 염두. 여기 있는 책을 자기 열심히 해가지고 내면하셔야 돼. 이 강의와 좀 필요 없는 얘기지만 내 얘기를 하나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사람들이 독서를 많이 하잖아요. 그죠? 뭐 이런 단행본 같은 경우는 빨리 읽는 사람들은 뭐 하루 만에 읽어버리고, 또 시간 걸려도 뭐 이틀 걸리거나, 또 이런 책을 뭐 일주일에 다 보잖아요. 근데 중요한 것은 이 책을 쓴 사람은 하루나 일주일 만에 쓴 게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또 기술이라든가 뭐 소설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작가가 수개월, 수년을 노력해서 한 권을 쓴 거예요. 한 권. 그래서 우리 읽을 때 2, 3일밖에 안 걸려. 2, 3일 읽고 어떻게 해요? 버려. 또 다른 책을 사가지고 또 읽고 2, 3일 버려. 사실은 이거 하나, 막 기술서 이거 하나하나가 읽는 사람에게 이게 삶의 도구, 뭐 삶의 도구, 마음을 위로하든지 아니면 뭐 자기가 이걸 배워서 뭐 운동을 하든지 자기가 또 인식을 바꾸든가 하는 아주 중요한 내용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럼 이것을 자기가 체화해야 돼, 체화. 체화하지 않고 눈으로 싹 버려버린다고. 그래서 우리는 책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사고 많이 읽지만은 실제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내용이 없단 말이에요. 그죠? 문제인 거죠. 그죠? 앞으로는 그러지 마시고, 아니, 내가 또 강요할 건 아닙니다. 이 책 한 권 한 권이 도구라고 생각하시고, 내가 이 사람이 알려준 도구를 내가 나의 도구로 사용해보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매달려서 체험해 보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도 옛날에는 막 책을 아주 많이 사고, 책을 많이 사니까 어떻게, 책을 많이 사가지고 많이 읽고, 많이 읽고 또 많이 버렸죠. 지금도 많이 삽니다. 습관이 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좀 내가 요즘은 좀 책을 덜 살라 하고 하는 이유가, 내가 이제 좀 깨달은 거죠. 뭐 어떤